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 신라입니다. 오늘 여행은 경남 진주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진주의 좋은 여행지 여러분과 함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여기는 진주 경상남도 수목원에 도착을 했고요. 탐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입장료는 어른이 1,500원. 경상남도 수목원은 규모도 상당하고 도에서 관리를 하니까 아주 잘 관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표를 끊고 입장을 해 봅니다. 이렇게 입장권 예매해서 입장을 해 봅니다. 산림박물관 멋지다. 여기 이제 2층 가서 본격적으로 구경을 해봅시다. 야, 우와! 야, 산림무 생성. 야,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식물들 이렇게 해놨고요. 잘 꾸며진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는 삼전시실이라고 있네. 이렇게 대충 훑어보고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비축물고의 배가 하게 만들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리던 왜구를 토벌하기도 했습니다.
뭐 전시실이 굉장히 많은데? 둘러볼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산림박물관에 볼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자세하게 이렇게 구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구경을 한번 해봅시다. 따뜻한 봄날에 이런 수목원 탐방은 정말 정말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소나무 이렇게 깨끗하게 단장을 한 것 같네요. 요즘에는 어딜 가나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이렇게 쭉쭉 뻗은 게 보기 좋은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무궁화 홍보관 같아요. 무궁화 꽃이 많이 폈을 때는 또 장관일 것 같네요. 건물 모양이 무궁화 꽃잎 모양입니다. 자, 무궁화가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야생동물 관찰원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자, 여기 열대식물원 구경을 한번 해봅시다. 열대식물원이라고 그래서 대단하게 많이 있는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돌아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온실 돌아보고 꽃 구경하러 또 가보겠습니다. 또 대나무도 이렇게 조금 있네요. 야, 여기는 연못에 이렇게 데크길로 만들어 놨네요. 잎이 좀 더 나오고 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산책 코스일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진주에 있는 경상남도 수목원을 돌아봤고요. 조금 더 초록이 우거진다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경상남도 수목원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주에 있는 철도문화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국립진주박물관 이전 건립 예정지입니다. 이 진주역이 예전 진주역인 것 같아요. 오, 이게 옛날 진주역 사진 같은데? 1936년경 진주역 1호 광장 진주역 상설 전시실. 남강이 흐르는 진주 미니어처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야, 와, 철도문화공원 잘 조성은 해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진주. 객차도 이렇게 있고 저쪽에는 객차에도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는 모양입니다. 예전 철길이 지나던 길 같아요, 여기가. 아, 차량 정비고네. 이 은행나무가 잎이 나면 더 멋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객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거 식당 칸인가 보다.
아, 전차대는 기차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 사용하는 장치래. 습지에 이렇게 데크도 이렇게 만들어 놔서 여름에 더 산책하기 좋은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향기 좋다. 자, 이렇게 진주에 있는 철도문화공원 국가등록문화재도 있고 옛 진주역의 모습도 이렇게 궁금하시다면 꼭 한번 여행하시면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진주 철도문화공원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주성 공북문에 도착을 했고 2,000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여기 진주성에 오시면 촉석루하고 박물관까지 이렇게 같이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주성 한 바퀴 도는 시간은 대략 한 1시간 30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자, 진주성 지도. 진주성 안에서 옛날에 이렇게 전쟁 시에 밥을 하던 곳 같아요. 진주성 석굴 24년 9월 30일까지 공사한다는 거네. 야, 여기 또 무슨 문이 하나 있네. 여기가 진주성 북장대가 되겠습니다. 북장대라는 현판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안 올라가는 걸로. 이쪽 국립박물관도 한번 들어가서 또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진주 시내를 이렇게 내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진주 시내를 또 마주할 수 있고, 돌아서서 반대쪽도 이렇게 마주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표현을 해봅니다. 진주성 포루. 자, 여기는 진주 국립박물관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진주 국립박물관은 아침 9시 개장을 해서 입장 마감이 5시 30분, 최종 시간은 6시가 되겠습니다. 여기 영상 촬영은 안 된다고 하네요. 자, 여기 진주 국립박물관 실내에서는 영상을 촬영할 수가 없어서 사진만 좀 담았고요. 촉석루 쪽으로 이동하는 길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 야, 이거 여기 조명이 들어오나 보다, 밤에. 자, 여기가 유명한 진주 남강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진주 쌍충 사적비고 촉석루는 저기네. 이게 바로 쌍충 사적비. 자, 촉석루를 이렇게 보고 직접 들어가서도 구경을 해보고, 여기 옛날 사진이 진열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진주성 옛모습 사진전. 촉석루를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봅시다. 자, 촉석루를 이렇게 담아보고 위에 올라가서 이쪽을 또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촉석루에서 이렇게 진주 시내 풍경을 감상을 해봅니다. 촉석루라는 현판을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저쪽 의기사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진주 의기사. 촉석루에 오면 이 왜장을 끌어안고 목숨을 바친 논개 영정 모셔져 있는 곳까지 한번 들러서 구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진주성을 구경하면서 공사 중이라 다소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 정말 즐겁게 이렇게 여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촉석루 탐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주 레일바이크에 도착을 했고요. 와, 여기다 이렇게 포토존도 많이 해놨네. 1인당 9,000원. 자, 여기서 이제 바로바로 탑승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타서 신나게 레일바이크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지금 출발합니다. 오, 잘 간다. 자, 이렇게 남강변 따라서 즐거운 레일바이크 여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 다시 아까 우리가 출발한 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진주 여행하시면 여기 남강변에 있는 레일바이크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왕복 4km가 되겠습니다. 자, 레일바이크 체험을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진양호 호반 전망대에 왔고요. 진양호 전망대 이쪽 있네.
전망대 100m. 전망대를 이용하시는 분은 동물원 주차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진양호 전망대가 되겠습니다. 올라가서 진양호를 한번 조망을 해 보겠습니다. 뭐 여러가지 테마별로 진양호 공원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호반 전망. 자, 진양호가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최고 높은 데까지 올라가면 좀 시야가 시원하게 보일 듯 합니다. 여기가 100대 명품 숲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오! 와! 이 계단 따라서 내려가면 호수 아래쪽까지 내려갈 수 있나 보네요. 진양호 풍경을 지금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진양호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경이었고요. 진주 여행하시면 여기도 꼭 한번 들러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진양호 전망대 탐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 진주에 또 동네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수육하고 들깨 순두부. 자, 요거 포두부 보쌈? 이게 보쌈에 나오는 기본 찬이고요. 보쌈에 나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순대인가 본데? 포두부 쌈. 자, 맛있다. 음식이 전체적으로 맛있네. 그냥 김치인가? 이게 포두부가 되겠습니다.
배가 고픈 게 뭐야, 내. 내가 뭐 다 검사하고 또 검사가 안 된대. 그래 내가 또 물어봤.
들깨 순두부. 이게 들깨 순두부 비주얼입니다.
올 것 같으면 시키지.
들깨 순두부인데 이런 맛 처음입니다.
섞어줄 거 있는. 그럼 지수야. 저녁.
맛있는 식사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주 여행편 어떠셨나요? 진주에 이렇게 여행할 곳도 좋은 곳도 있습니다. 진주 여행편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여행은 더 좋은 곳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